12월 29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상으로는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그죠? 연말 잘 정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일진으로는 정묘일입니다. 그죠? 정묘라는 것은 뭔가 드러나고 밝혀지고 알려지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고, 또 뭔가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일, 뭔가 행동하고 싶어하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 날이 정묘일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 젖띠는 뭔가 자기의 권리라든지 이권을 놓고 조금 다툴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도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끼리 잘못하면 조금 얼굴 붉힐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자제하고 행동이라든지 말을 좀 조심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어쨌든 연말 조용히 잘 보내는 것이 좋겠죠. 이것저것 좀 시끄러운 어떤 세상이지만 어쨌든 좀 조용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스트레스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하루 세속적인 어떤 욕망은 조금 내려놓고 또 자기 내면의 어떤 소리에 좀 귀 기울여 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 욕심이나 욕망을 추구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한번 돌아보고 상대를 좀 배려해주는 그런 마음을 갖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연말에 좀 좋은 마음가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대체로 편안하고 안정되고 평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큰 문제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사람들하고 화합도 잘 되고 또 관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마찬가지로 잘 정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에너지가 많은 날이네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어떤 것이든 간에 상황이라든지 어떤 여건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원하는 방향으로 자기가 적극적으로 행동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는 좀 어떤 상황이나 자기가 만나고 싶지 않는 어떤 상황이 맞닥뜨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풀어서 나가기보다는 회피하고 물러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은 움츠려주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것들 기약하는 거라든지 어떤 것들 계획하는 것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은 지출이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는 주변에 어쨌든 자기의 성실함이라든지 자기의 어쨌든 자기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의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는 행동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상대가 믿어준다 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예를 들어서 이 순간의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자기가 프로포즈든지 자기의 어떤 사랑을 고백했을 때 상대가 자기가 생각하는 답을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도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 간에 주변 사람들의 좀 협조를 얻어서 같이 한다면 더 좋을 것 같고, 그게 가까운 가족들이든지 뭐 어쨌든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도 되겠죠. 돈의 흐름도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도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은 날입니다. 대체로 조금 활동이 좀 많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일 자기 의도대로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대화할 때 자기가 원하는 어떤 소통이 좀 대체적으로 좀 안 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자기 주장을 너무 내세우기보다는 상대 의견을 좀 듣고 상대를 꼭 들어주라, 호응해주라 보다는 상대가 어떤 생각을 갖는지 그런 정도는 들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처럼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닭띠는 뭔가 사람들과 만남을 가졌을 때 대체로 불안한 어떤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좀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미루는 게 좋고 어떤 경우에도 가능하면 결정하거나 뭔가 판단해서 행동하는 것은 차후로 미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남성분들의 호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진정성이 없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개띠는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좀 원만하고 화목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좀 주변에서 같이 보낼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대체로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들끼리 좋은 시간을 보내고 좋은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도 생기겠죠. 어쨌든 내부의 어떤 단합부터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는 뭔가 변화보다는 통상 일상적인 어떤 생활을 그냥 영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말이라서 특별히 뭔가 방향을 바꾼다든지 뭔가 행동했을 때 그건 좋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일회성 어떤 행사, 일회성 어떤 이벤트들이 별로 좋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어떨지 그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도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호흡기계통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